안녕하세요.
수비.
아, 계속 우린 수비부터네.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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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상대도 6인 큐다.
와, 6인 큐라니.
멋징. 토요요.
하고 보자.
오버워칭. 멋징,
껴버린.
안 되겠네.
멋징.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와, 트위치 방송 보는데 한 새끼가 도네를 내 월급의 2배를 쐈네.
미친.
100만 원씩 계속 쏴.
미친. 전에.
얼마씩?
100만 원씩 계속 쏴.
개또라이 새끼.
인생 참 뭐 없네.
인생, 씨.
네, 부모님이 돈이 엄청 많나 보지.
그런 거 같아.
부럽다. 나도 그러고 싶다. 미친? 바스 뭔데?
거기 다리에서 어른이들
버스라니.
바스 뭔데, 씨.
이거 방벽 싸면 안 돼요?
어, 맞네. 아씨.
양살 빠져요.
아, 미친?
쭉 빠져.
재현아 빠져.
오, 씨. 어?
개구리 한번 죽여봐. 고급진 플레이 한번 해봐. 고급진 플레이. 방벽 좀 왼쪽에다가 봐.
힐 좀 한번 주세요. 힐 좀.
한조가 저 위에 있네?
저 힐 좀 한 번만 주세요.
어, 어디 있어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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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바스컷.
야, 또 주문 이렇게
안쪽 2층에서. 왼쪽 방, 왼쪽 방.
응?
아이, 탄창 갈고 있는데.
어우. 야, 6, 6, 6. 미친. 뒤집어.
어떻게 한 방도 안 줘, 힐을?
금방도 안 준 게 아니라 탄창 갈고 있는데 니가 너도 터지고 있었어.
나도 붙여주지.
너무 앞에서 쓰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이, 미친. 죽었다.
2층, 2층, 2층 조심.
뭐야, 나 죽은 게 아니었나? 아, 늦게 죽었어.
와.
마음이 급해졌어.
차 오네? 저런. 왔네?
어어?
빠집시당. 이라고 하지. 뭔데, 저건?
쟤 뭐, 증폭 썼는데?
굳이? 왜?
그걸 왜 써?
미친.
그걸 주고?
아니야, 저기서 쐈어.
오, 안 돼, 안 돼.
나 자리야 상대하고 있는데. 맥크리한테 죽었네.
어휴, 벌써 밥 밀었네.
턱 때문에 아나힐 잘 안 들어가.
바꿀게. 공 쓰고 바꿀게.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화물 좀 붙어봐. 우리가 더 많아. 메르시필.
아하.
맥크리 어디야?
컷.
도망갔어, 맥크리.
뭐야, 뭐야, 뭐야.
그거 리퍼 나왔어요.
리퍼구나. 이런, 씨. 또 나 잡으려고 또 나왔구만, 또 리퍼 또.
이렇게.
너 잡으려고. 오.
네.
웃어도 돼요?
마음껏 웃어.
욕해도 돼요?
아니, 그건 좀.
서바 힐 없으면 다리로 나와라. 여기서 뽑아줄게. 어, 이동했어요.
잡았어요?
아이.
어.
리퍼, 리퍼 뒤에 리퍼.
석양 꺼져! 씨. 잡았는데. 같이 죽었나?
아, 힐러 없었구나.
아, 미친?
아이, 씨발. 공이 하나도 없네. 아. 이거 딱 타이어 한 방이면 정리되는 각인데. 타이어로 스터드 돌려라, 스터드. 여기 딱 뭉쳐있는 데다.
그게 아니었어?
괜찮아.
아, 리퍼였구나.
어디였는데 뭉쳐있는 데가.
아우, 씨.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왔다 왔다. 빠르게 빠지읍시다.
응?
어이구, 저런. 잠깐만. 야야. 아, 미친. 씨.
궁 써라. 궁 쓰고,
윈도우 키가 왜 눌려, 씨.
개피였는데 못 잡았네.
궁 쓰고 바꿔. 호그 궁 쓰고 바꿔.
기다려. 쓰고는 있는데 기왕 쓰는 김에 뭐라도 좀 찾고 가면 좋잖아.
와, 뒤였어. 와.
와, 다 썼다.
아직 살아있어, 아직?
이런, 씨.
어허.
마야.
뭐야, 왜 바꾼 게 자리야야, 왜.
왜?
메르시 꺼져, 씨. 아, 잡았네? 누가 있어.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파라 나왔다.
아, 또 파라야. 아, 제일 싫어.
괜찮아, 우리 맥크 있어.
위도우 있지 않았어?
응?
또 있어.
우리 위도우 있지 않았어?
바꿨지.
아, 그래?
야, 태우기는 바로바로 바꿔. 너랑 달라서. 너는 궁게이지
그렇구나.
오른쪽 정크랫.
있어가지고.
왼쪽에 맥크리 돌았어요.
정크 컷.
살려요.
2층 오른쪽에 파라, 2층 오른쪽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필.
2층 오른쪽 파라. 아.
왼쪽 2층 맥크리.
파라, 필, 죽어.
컷.
아, 뭐야, 파라가 아니잖아.
컷.
아, 미친! 나이스.
어.
어쩌라, 씨.
정크, 머리 위에
왼쪽, 왼쪽, 왼쪽.
2층 다리에
정크, 오른쪽.
다리 한 명 있어요.
컷.
컷. 나이스. 아하.
아, 뭐야.
왜 죽었어?
미친.
안 돼! 오, 우와. 역시 투모님, 오.
아, 잡았다. 어우, 씨. 더럽게 안 맞네, 저거.
역시 사진님이지, 이 새끼야.
이름이 페륜이네.
뭐?
상대 한조.
정크, 궁.
2층에서 쏜다, 얘. 2층에서.
왜 나만 죽였어, 나만.
아, 미친! 아이.
뭐야, 날 살리려고 쏜 게 결국 못 살렸어.
아이고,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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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니야?
이거 궁 몰았어야 돼요, 지금.
아, 죽었어, 나.
1.
비빌 사람 없다, 지금. 빨리 와야 돼.
아, 씨.
잠깐만, 와, 덫 뭔데?
필요하냐?
망한 건가요?
망했다, 이거.
아.
붙어, 붙어.
<laughs>
미친, 아!
궁을 두고. <laughs>
남았던 거지, 이거?
아, 거기서 덫 걸릴 건 또 뭔데? 아, 나, 씨.
궁이라도 날리지. 자탄이라도.
그니까, 날리려고 나가다가, 씨. 걸렸잖아.
오.
시간 별로 안 남았어.
오.
아깝다.
아깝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네, 고생하셨습니다.
나도 수고요.
고맙습니다.
한시구나 벌써.
그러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자탄 들고 죽을 줄이야.